아까도 밥 먹을 때 딱 보면 이게 뭐가 먼저인지를 좀 생각해 줬으면 하는 바람인데, 그게 뭐냐면은 물을 먼저 주기 위한 과정이잖아. 근데 나는 안고 있었잖아.
응,
안고 있었고 밥이 나왔잖아.
응, 응,
그러면은 이거 이, 상, 이 상태에서 물을 가져가서 얘한테 따라줄 게 아니라 먼저 이걸 받아주고 난 뒤에 애를 따라줘야 되는데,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
아빠.
음, 음.
엄마, 물 줘봐.
응. 물? 기다려봐.
왜 안 먹을 거야? 음, 음, 음.
엄마가 컵 가져올게. 기다려. 그냥 먹기 없기. 여기는 어린이집 아니라서 따라 먹어야 돼.
그것도 갖고 와야지. 그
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음식을
여기는 어린이집 아니라서 따라
그것도
애를 안고
먹어야 돼.
갖고 와야지.
있으니까.
그
어, 잠깐만, 잠깐만. 자, 먹어, 먹어.
첫째 물 주느라고 음식을 아빠가 계속 다 가져왔구나.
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중요한지를 진짜 모르겠어.
아니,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이렇게 들고 있었으면은 들고 있는 내가 애를 들고 있고 이걸 들고 있으면 이걸 먼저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. 어?
아니, 나는 그럼 또 내 생각은 만약에 내가 와가지고 그게 딱 안 받아줬다고 그게 화가 나는 정도면 조금 기다리는 게 낫지 않았나.
이,
오빠가 애를 안고 있으니까. 솔직히 내 같으면 난 그냥 오빠 기다렸을 것 같아.
안 봐줬다고 화가 난 게 아니라 또 얘기하는데 그게 그게 나한테 불만이 되는 거지.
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나는 나는 사실은 오빠가 뭐 때문에 화를 내는지를 사실 모를 때가 많아.
그게.
오빠가 뭐 때문에 기분 나쁘고 뭐가 걸리고 이런 거를 모를 때가 많다고. 그러니까 그 정도의 일들이 만약에 오빠가 불만이 돼서 쌓여서 내한테 갑자기 탁 퍼붓게 되면 나는 되게 억울한 거야. 여기는 어린이집 아니라서 따라 먹어야 돼.
그것도 갖고 와야지. 그
어, 잠깐만, 잠깐만. 자, 먹어, 먹어. 자, 윤호야.
음, 우리 아이씨 보고 배고프다며?
자, 윤호.
응, 알지.
알았어, 알았어. 엄마 해줄게.
엄마,
이 잘라줄게, 내가.
다 했는데. 어 그러네요.
자, 먹어, 여보.
또 안 이렇게 보니까 또.
물 다시 따라줄게. 어때?
원래는.